엘지는 왜 에스케이가 쉽대요? 챔프전 자존심 대결 예고한 전희철. 프로농구 서울 에스케이 나이츠가 수원 케이티를 꺾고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. 에스케이는 이십구일 수원 케이티 아레나에서 열린 사 강 플레이오프 사 차전에서 케이티에 육십구 대 오십칠로 승리하며 시리즈 전적 삼 승 일 패로 챔프전 진출을 확정했습니다. 이 년 만에 챔프전 무대를 밟게 된 에스케이의 전희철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다음 상대인 창원 엘지를 언급하며 엘지가 에스케이를 우습게 보는 것 같다. 기분이 나쁘다고 뼈있는 농담을 던졌습니다. 전 감독은 챔프전 미디어데이에서 엘지 조상현 감독에게 에스케이의 쉬운 점 세 가지를 대보라고 하겠다며 신경전을 예고했습니다. 이날 사십 점을 폭발하며 승리의 주역이 된 에스케이 외국인 선수 워니는 엘지의 외국인 선수인 마레이, 멀로와 친분이 있다며 좋은 대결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. 에스케이와 엘지의 챔피언 결정전은 오월 오일 잠실학생체육관에서 일 차전이 열립니다.